Ciao tutti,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나 아줌마예요. 뒷배경이 좀 생소하시죠? 저희 부엌이 아니고요, 제 공부방이에요. 오늘은 어떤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제가 어떻게 이태리 공부를 하게 됐는지 그런 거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학교 다닐 때는 외국어를 배우는 것이 좀 중요한 일이었잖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많이 먹다 보니까요, 외국어를 배우는 게 또 다른 목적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같이 어, 이태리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태리어를 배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항상 젊은 기분, 젊은 마음 이런 거 갖고 싶고요. 도전해보고 싶은 이런 어, 작은 마음도 있고요. 제가 오늘 어떻게 제가 이태리 공부를 했는지 여러분께 조금 소개해 볼게요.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산레모 가요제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 나온 가수 중에 이렇게 니콜라 디 바리라고 하는 가수가 있었어요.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막 따라했어요. 그 따라하다 보니까 이렇게 엘피 판을 샀죠. 보니까 뒤에 써 있는 거예요, 노래 가사가. 근데 노래 가사가 써 있어도 까막눈인 거 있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서점에 가니까 이런 사전이 있더라고요. 진짜 정말 오래됐죠? 그래서 이 사전을 보고는 니콜라 디바리의 노래를 제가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좀 해석도 잘 안 되고, 아, 대충 이런 말인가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세월이 또 흘렀어요. 이태리의 요리를 좀 배우러 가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천 년도에 제가 이제 아이씨아이에프라는 요리 학교를 가게 돼요. 실은 제가 이렇게 음, 서양 요리사 자격증을 하나 따놨었어요. 자격증이 있다고 마스터 코스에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겠다고 했는데 이태리 말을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한 오 개월 조금 넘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좀 공부를 했어요. 처음 제가 배웠던 그 교재가 이렇게 어, In Italiano 이런 책이 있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Qui Italia 이런 책이 또 있었어요. 또 한국 선생님하고는 문법을 공부했고 이태리 선생님하고는 회화를 공부했고, 근데 요리학교에 가니까 한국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해가지고 굳이 제가 이태리 말을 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너무 해피했어요. 제가 이제 호텔 실습을 하러 갔는데 그 도시는 꾸네오라고 하는 도시인데, 근데 거기에 한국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말을 빨리빨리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근데요, 사람이요, 다급해지면요 들리더라고요. 그 쫓아가면서 이제 요리를 막 배우기도 하고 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막 호텔에 가가지고 막 제가 적었어요. 이렇게 막. 지금 와서 보니까 왜 이렇게 스펠링이 다 틀려? 막 이러기도 해요. 그래도요, 막 제가 막 쫓아서 했어요. 어떤 레시피를 가지고 음식을 만드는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땀이 많이 맺혀 있겠죠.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쯤에 제가 이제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이제 나이가 이렇게 많이 들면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하고 내가 만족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뭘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생각해 보니까요, 이태리 말 할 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태리어 학원을 다시 갔어요. 그때는 이제 교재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벌써 십오 년이 흘러가지고. 그래서 옛날에는 꾸이탈리아도 이렇게 이런 책이었는데 이제는 책이 이렇게 좋아진 거예요. 이천십오 년에 갔을 때는. 그래서 이것 가지고 이제 문법을 공부하고 선생님이 해주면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노트를 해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노트를 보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노트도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한국말로 된 문법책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서점에 가서 저는 이걸 택했어요. 이렇게 로세타 스톤이라는 또 이런 씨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씨디를 가지고도 또 공부를 했어요. 집에서 혼자서 할 때는. 예, 저를 가르쳐 주시던 이태리 선생님이 당신 어머니가 요리를 정말 잘한다고 늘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가 그랬어요. 어, 내가 선생님 어머님한테 가서 요리를 좀 배울 수 있겠냐고. 이천십오 년 어, 사월 일일 날 제가 다시 이태리에 갔어요. 에, 저한테 요리를 가르쳐 주시는 우리 선생님의 어머니가 그때가 한 일흔세 살인가? 아, 그때 그러셨었어요. 이제 뭐를 가르쳐 줄까 이렇게 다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다 받아 써가지고 이제 매일 서-, 할머니 집에서 같이 살면서 점심, 저녁 이렇게 요리를 해가지고 할머니가 하시면 저는 따라서 이렇게 요리를 다 적었어요. 할머니 집에서 이제 오고 난 다음에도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제가 교회 다니는데 예, 교회에 계시는 분들 저희 집에 많이 초대해가지고 같이 이제 제가 만드는 음식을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죠. 이태리를 그저 일 년에 한 두세 번 가는 것 가지고는요, 말을 자꾸만 잊어버리더라고요. 제가 개인 교습을 하게 됐어요. 음, 삐나라고 하는 나폴리 출신의 여자 선생님인데, 이렇게 문법도 선생님하고 이제 이렇게 연습 문제를 가지고 문법도 이렇게, 이렇게 같이 풀었어요. 해서 독해도 하고 문법도 하고 이렇게요 하고, 그리고 또, 어, 이태리에 또 이런 좋은 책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리를, 요리를 가지고 이태리어를 공부할 수 있게 돼 있는 책이에요.
그 지역에 따라서 대표적인 요리, 또 그 대표적인 그 요리가 나온 유래라든지, 또 어, 요리할 때 쓰는 도구라든지, 요리할 때 쓰는 용어라든지, 어, 또 그걸 가지고 하면서 문법도 공부하고 독해도 하고 그렇게 했고요. 또 이렇게 요리책만 가지고도 공부했어요. 선생님하고 요리책만 가지고. 아무래도 요리하는 걸 좋아하시는 선생님이셔가지고 저하고 아주 호흡이 잘 맞았어요. 아직도 선생님한테 제가 배우고 있어요. <laughs> 있고요. 요새는 이제 핸드폰에 있는 앱을 가지고 이태리 사전을 쓰고 있고요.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요, 여러분처럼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배우기도 해요. 지금도 제가 그 왓츠앱을 가지고 그렇게 친구들하고 이태리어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이제 친구들하고 이렇게 왓츠앱을 가지고도 이태리어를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죠. 제가 그동안에 이태리를 다니면서 또 한국에 있으면서 어, 샀던 요리책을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이태리어를 배웠을 때는요, 이런 책을 가지고 했어요. 이태리 요리 한국말로 된 거. 이거, 이거 읽고 이태리 가서 이제 이태리 요리를 이제 배우게 됐는데, 저는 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음식은 어, 될 수 있으면 이 뿔리아 지방, 뿔리아 지방 요리를 많이 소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에, 뿔리아에 관한 책들은 제가 좀 여러 권 가지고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의 삶을 오늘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제 유튜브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 또 봐주시면은요, 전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차오.